굿모닝, 애월아낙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오전 일곱 시 삼 분. 갑자기 너무 쨍한 칼라죠? 우리 마당에. 원래 저기에 다육이 잔뜩 올려놨던 거 어제 다육이 다 옮기고 이걸 색칠을 했어요. 우리 남편이 또 부지런하게 어, 그 뭐라 그러죠? 샌딩? 샌딩하고 마침 이 페인트가 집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칠했어요. 아마 대문 밖으로 나갈 것 같아요. 덕분에 여기 밑에는 <laughs> 풀도 없어요. 자, 라임라이트가 눈에 띄고요. 뒤에 에키네시아. 제가 이거를 에네키시아라고도 하고 아무튼 내 맘대로 부르나 봐요. 에키네시아, <laughs> 메리골드, 그리고 깨진 항아리에 송엽국, 제주 항아리, 못난이 항아리까지 요렇게 일렬로 쫙 선수처럼 나와 있어요. 여기 뒤에 있던 길다란 벤치도 드러내고 어, 저기에 뭔가를 심었어요. 저기에는 심심이가 심어가지고 뭐 심었는지, 아, 여기다 여기. 어, 꽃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 그 아이를 심었어요. 가지 좀 봐요. 며칠 전보다 세 배 이상 자랐네요. 여기 빈카도 너무 길쭉하게 자라서 똘똘 말아주었어요. 오, 창고 입구 우리 남편 말끔하게 치웠네요. 어저께 여기 나무 쌓아뒀던 거 엄청 태웠거든요. 그저께 심심이가 심어준 건데 백일홍이 노란 꽃이 폈어요. <laughs> 저렇게 조그만한데 너무 귀엽죠? 이 아이도요. 오늘 더울 건가 봐요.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마당만 보고 있는데 땀이 나요. 저 어저께 너무 깜짝 놀란 사실을 발견했는데 아무도 안 믿으실 거예요. 어제 우리가 감자탕 식사했잖아요. 꼬닥꼬닥 집사님네도 오시고 해서. 근데 그 집사님이 근무하는 데가 어디냐면 저기 평화로 훨씬 위에 골프장에서 근무를 하시거든요. 근데 그 얼마 전에 멧돼지 네 마리가 나타났대요. 그래서 이제 읍에 신고를 했더니 그 포수들이 와서 멧돼지를 잡아서 네 마리를 쫄쫄쫄쫄 눕혀놨더래요. 깜짝 놀랐다고. 그게 놀라운 게 아니라, 아, 그것도 놀랐지만 더 신기한 게 있어요.
뱀이 뒤로 갈 줄 모르잖아요. 뱀은 앞으로만 가잖아요. 인터넷에도 찾아보면 뱀이 뒤로 간다는 기록은 없어요. 뱀은 앞으로만 가게 돼 있대요. 그런데 어저께 영상을 찍어 온 거예요. 영상을 안 찍으면 다들 우리가 착각한 거라고 말했을 거예요. 근데 영상에서 정말 뱀이 꼬리부터 들어가는 거예요. 물론 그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었어요. 땅속으로. 근데 거기서 꼬리부터 들어가더니 스르륵 들어가더니 머리가 들어가더라고요. 우리 확대까지 해봤잖아요. 깜짝 놀랐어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? 그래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묘기대행진이다. 세상에 이런 일이 내보내야 된다. <laughs> 그렇게 이야기했어요. 아, 우리 애도 좀 자랐네. 이 아이가. 얘가 좀 덜 자랐네요. 어제 동갑내기 친구 집에 상추 얻으러 갔는데 입구에 화분에 있는 이 아이가 엄청 옆으로 얘보다 한 반 정도는 더 옆으로 번져 있는 거예요. 음, 우리는 이렇게 안 컸는데 이러고 와봤더니 우리도 좀 컸네요. <laughs> 크고 얘는 조금 더 커야 되고. 명자나무는 제가 앞으로 묶어둬서 안 그러면 뒤로 막 뻗대고 넘어갔을 건데 묶여있는 채로 또 잘 자라고 있어요. 어저께 저기 담장에 있는 깻잎을 뜯어가지고 깻잎전을 부쳤어요. 다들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깻잎 가지고 이렇게 전 부친 거 처음 봤다고. 그거 쉽거든요. 깻잎 두 장을 등뜨리끼리 <laughs> 등뜨리? <laughs> 뒷면끼리 마주 대고 그냥 그, 그 반죽에 살짝살짝 입혀서 구우면 돼요. 근데 그 반죽이 조금 싱겁잖아요. 그 반죽에 그냥 멸치 액젓 쬐끔, 그리고 다시다 쬐끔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게 맛있어요. 버들마편초는 조금 시들어 보여서 잘라줬더니 여기 사이에서 새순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, 그리고 저기 뒤에도 이제 잘라주었더니 새 꽃들이 피고 있어요. 요렇게 저렇게. <laughs> 오, 오늘 낮달맞이 엄청 분발했는데요? 엄청 많이 폈다. 아, 뒤로 나와서 루드베키아 좀 잘라줘야겠다. 이 아이들 삼 년 만에 꽃 피운 거예요. 이 아이도요. 정말 이렇게 있다가도 <laughs> 몇 년 지나서 꽃을 피운답니다. 이 아이도 삼 년 만에 꽃 피운 거고요. 가득 있는 이 아이만 몇 년째 피고 있지, 이 아이들도 정말 삼 년 동안 꽃 안 피다가 올해 처음 피는 거예요. 이제 내년 되면 이 아이들도 쟤처럼 땅에 줄줄. 얘도 지금 땅에 너무 많이 끌려서 제가 몇 번이나 잘라줬거든요. 마음 같았으면 저 옆집에도 다 잘라주고 싶은데 얘는 물을 줘야 되는데 제 호수가 저 끝까지 안 가요. 소나무 한 그루가 자라고 있네요. 뽑아줘야겠어요. 아, 놔둬볼까? 예쁘게 키워볼까? 동그랗게? 얘들은 요즘에 보라색 꽃을 잘 안 피워요. 반항 중인가? 얘는 정말 효자야. 효녀라 그래야 되나? 너무 이쁘게 잘 펴요. 뿌듯. 아, 그리고 여기 복 들어가는 이 글자를 우리 그 벤치하고 맞춰서 주황색으로 칠할 거예요. 눈에 잘 안 띄잖아요. 작가님도 주황색으로 바꾸라고 하더라고요. 아홉 시 삼십 분. 와, 저 지금 두 시간째. <laughs> 이쪽에 또 뭐 직던 꿀 다 정리하고 또 사소하게 정리하고, 여기 지금 치자 나무가 이제 너무 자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막 앞으로 뻗어 나와 있어 갖고 얘들도 햇빛 많이 못 받았는데 싹 잘라내고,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싹 잘라냈어요. 엄청 잘라냈죠? 그래서 예쁜 사랑초들이 이제 눈에 확 들어와요. 그쵸? 이발해줬어요. 중간에 막 숱도 많은 거 조금 쳐주고, 이제 이쪽은 끝났고 이쪽, 이쪽은 엄청 무성하죠? 다행히 이쪽은 좀 짧아요. 아, 저기 반 정도밖에 안 돼요. 요거 이제 요거를 저렇게 정리를 할 거예요. 토마토 땄어요. 오늘의 토마토. 오늘이 제일 많은 듯. 컵이 가득 찼어요. 또 더 있어요. 주머니에. 계속 나와요. <laughs> 오늘은 토마토로 배부르겠네. 와, 아직도 네 알이 더 나올 거예요. 약 다섯 알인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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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떨어졌다. 여보, 컵이 모자라, 토마토에. <laughs> 완전히 소복하게. 우와, 진짜 많죠, 오늘. 요거까지. 오른쪽도 다 잘라냈어요. 오, 쑥 시원해. <laughs> 오, 쑥 시원해. 그리고 오늘 하, 옆집에 이 상수리 나무를 조금 잘라낼 거예요. 아, 이건 자르려면 일이 많겠다. 가지가 굵다. 그래요. 뭐 얘가 없다고 해서 햇빛이 많이 들지는 않겠으나 그래도 조금 하늘을 틔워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<laughs> 이렇게 햇빛 쨍한 날에 웬 우산이냐고요? 우산 안에 뭐 있는지 보여드릴까요?
백일홍하고 천일홍 옮겨 심었어요. 옮겨 심고 나니까 어, 너무 땡 뺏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양산 씌워 주었어요. 잘했죠? <laughs> 아, 채송화 너무 예쁘다. 세탁 건조기가 고장이 나서 건조가 되다 마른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테라스에 <laughs> 빨래 늘어놨어요. 어우, 제, 제주도 와서 빨래 늘은 거 처음인 것 같아. 오늘 여기 화단 정리하면서 너무 놀란 게 에키네시아 얘들이 하나가 저렇게 막 많이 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기 많이 심어놨던 아이들을 띄엄띄엄 옮겨 놓았는데 큰일이 났어, 큰일이. 얘들 다 저 꽃인 것 같아요. 아닌가? 저 꽃이면 큰일이야. 너무 빽빽하게 났어. 맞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요거 같거든요. 요거. 그러면 어, 뭐 좀 다르긴 한데 아닌가? 어, 뭐 아니어도 할 수 없고 기여도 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그래요. 어, 맞는 것 같아. 옆에 새로운 싹이 올라오는 거 보면 얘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이거 완전히 폭탄이다, 폭탄. 막 들이부었어. 어, 나중에 한번 정신 차리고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것 봐요. 목마가렛 여기다가 <laughs> 옮겨놨는데 꽃이 피고 있어요. 나중에 백합이 많이 피면 여기 백합 언덕이 되겠죠? 남편은 점심 약속이 있어서 점심 먹고 거래처 간다고 나갔고, 저도 오늘 강사 임파워먼트, 아유, 강사 임파워먼트 왜 이렇게 조금 발음을 하려고 하면 꼬일까? 영어에 약해서 그래요. 아무튼 거기 가야 되는데 졸려요. 배고프고. 아우, 나가기 싫어. 집에 있고 싶어. 아우, 나가기 싫어. <laughs> 네, 집의 유혹을 뿌리치고. 아, 오늘 샤워 세 번째, 선크림 세 번째, 그리고 출발했어요. 시간이 가는데 한 시간이나 걸려서 너무 오래 걸리죠. 아, 정말 가기 귀찮아. 그래도 어쨌든 가고는 있어요.
교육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. 저녁 여섯 시 사 분 집까지 가는 길에 내비상으로 여섯 시 사십구 분 도착인데 차 내비가 그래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곱 시는 넘어야 도착하겠다 예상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강의는 굉장히 유능한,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 강사가 오셔서 강의 정말 좋았어요. 음, 수준 아주 높았고, 그쵸. 뭐 못 따라가는 제가 힘들죠. 다음 주에는 에이아이로 피피티를 만들거나 기획서를 만들거나 이제 그런 방법들을, 어, 배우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상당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와야 되고 <laughs> 저는 또 옆에 막내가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위로가 되네요. 어쨌든 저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저녁 일곱 시 십사 분 맞아요. 집에 가면 일곱 시 이십 분이 넘어요. 아직까지 노을이 보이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인가 봐요. 해가 조금 더 높이 떠 있네요. 내일이 벌써 토요일이에요. <laughs> 진짜 주일이 또 너무 빨리 오는 것 같아. 아, 저만 이렇게 느끼나요, 정말? 지난주만 그렇게 주일이 빨리 오는 줄 알았더니 이번 주도 마찬가지예요. 오늘 우산 씌워두고 온 백일홍과 천일홍은 <laughs> 별탈 없이 잘 있는지 가서 한번 물을 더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능소화 한 포기, 어, 옮겨 심었는데 그거 깜빡하고 물을 안 주고 온 것 같아. 아, 가서 빨리 물 줘야겠어요. 해가 저물어가는 저녁, 팔월의 첫날 금요일. 오늘도 역시 불금. 행복한 불금 되세요. 애월아낙이었습니다.